영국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토트넘 호스퍼는 첼시에게 1대 4로 역전패를 당하며 시즌 첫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 경기에서는 여러 가지 중요한 순간과 사건들이 벌어졌는데요. 그 중에서도 토트넘 주장 손흥민의 역할과 VAR 판독 등이 주목받았습니다. 경기 후 진행된 포스트 토크로 토트넘 감독의 인터뷰 준비했습니다. 선수들이 후반전에 보여준 경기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분석은 하겠지만, 노력과 의지의 결단력이라는 측면에서 선수들의 뛰어난 노력을 볼수 있었죠. 아시다시피 오늘 할수 있는 모든 것을 다했지만, 안타깝게도 충분하지 않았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처음 20분 동안 격렬한 플레이로 경기력을 보여주는 것 같았어요. 우리가 원했던 방식대로요. 하프타임 전에 그 상황에 대해 감독님의 관점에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지금은 분석이 필요하지만, 경기 시작은 정말 좋았다고 생각했어요. 손흥민이 분명히 골을 넣었는데 오프사이드가 선언되어 흐름이 깨졌다고 생각해요. 경기가 통제 불능 상태가 된것 같았어요. 많은 일이 벌어졌고 그 때문에 경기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이후 경기 내내 진행에 많은 차질이 생긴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내년 한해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질지 간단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출전 정지와 부상 등 고려해야 할 사항이 많잖아요. 다음은 어떻게 되나요? 네, 말씀하신대로 선수들은 회복할 겁니다. 다음 주에는 결속자가 몇명 있을 것 같습니다. 미티 판더페는 그의 중요한 일인 것 같으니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군요. 이번 일을 바탕으로 다음 주를 준비하겠습니다. 감독의 인터뷰대로 경기의 흐름이 예상치 못하게 흐르면서 결국 패배를 맛봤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했던 플레이임에는 틀림 없습니다. 다음 영상을 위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